이사야 58장 1절에서 14절 말씀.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는 시대이죠. 이 시대에 형식적인 종교의 생활을 하는 백성들이었고 진실로 경건한 신앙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없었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금식에 대한 잘못된 형식주의를 꼬집고 비판하시면서 참된 금식의 결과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절, 2절 말씀은 금식에 대한 고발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왜곡된 종교생활의 실상 세 가지를 꼬집고 있습니다. 2절 말씀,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첫 번째로 그들은 날마다 율법을 지키지만 형식적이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았다라고 하지만 진정한 내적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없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의로운 판단을 하나님께 구했다라고 그럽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하나님 가까이 하려고 날마다 성전에 오르는 기쁨으로 여기는 것처럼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실상 그들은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내적인 충만한 즐거움으로 예배에 참석하지 아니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답변을 하시는데요. 백성들의 불평에 대한 답변이 3절, 4절입니다. 3절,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응답하지 아니함을 불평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잘못 세 가지가 3절 하반절 4절 나옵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첫 번째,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했다는 겁니다. 금식을 하면서도 그런 세상의 즐거움 놓지 않고 추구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온갖 일을 종들에게 다 시키면서 자기들만 형식적인 금식을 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 금식하는 동안에도 논쟁하고 다투고 악한 일들을 계속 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금식, 기도하면서 싸우고 형편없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금식을 하면서 싸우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성경도 읽고 예배도 드리고 설교도 듣고 했지만 모든 게 종교의 형식이요, 형식적 성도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그들의 잘못을 꼬집으시고 두 번째로 5절부터 9절 상반절까지 두 번째 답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신앙의 삶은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금식을 한 겁니다. 이런 삶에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응답하시지 아니하시는 것이죠. 그 금식이 하나님께 상달되겠습니까? 금식의 의미가 없는 것이죠. 금식의 참된 결과는 무엇일까요? 금식은 여러분 분명히 능력이 있습니다. 금식에 좋은 신앙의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6절, 7절 말씀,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참된 금식은 음식을 절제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닌 겁니다. 내 삶의 주권을 포기하고 내 욕망을 다 내려놓는 일인 것이죠. 내 자아를 죽이고 타인을 살리는 게 진정한 금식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삶으로 살아내는 금식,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7절 말씀, 자비를 실천하는 삶인데요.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8절 축복을 부르는 참된 금식, 그 결과가 네 가지인데요. 8절 그리하면 첫 번째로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두 번째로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세 번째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한다라고 말씀하죠. 네 번째로 9절인데요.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여러분, 진정한 금식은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하나님이 고통에서 그 어두움을 걷어내는 새벽빛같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치유가 급속하게 일어나고 모든 불의가 꺾여지고 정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고, 세 번째, 부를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기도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참된 금식하는 삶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겁니다. 9절 하반절에서 12절까지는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말씀하는데요. 참된 신앙의 삶 세 가지 태도를 제거해야 된다는 겁니다. 9절 하반절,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라고 합니다. 유대인 같은 동족을 종으로 삼는 멍에를 버리고 비방하고 경멸하는 손가락질을 하지 않고 공허하고 사악한 말을 하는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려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생활의 태도인 것이죠. 그런 참된 신앙의 삶에 진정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이죠. 진정한 참된 금식을 하면 삶까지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타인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여기는 겁니다. 10절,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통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다. 뿐만 아닙니다. 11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12절 말씀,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고 바른 금식 신앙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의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신앙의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참된 안식일을 준수하라고 13절, 14절에 말씀하죠. 13절은 참된 안식을 준수해야 될 교훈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식일 준수는 하나님의 주권과 주인임을 인정하는 표식이죠.
안식일은 성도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예배드리는 것은 복을 받는 공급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참된 주일을 지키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14절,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참된 금식을 한번 실천해보고 참된 믿음의 삶, 언행에 일치된 거룩한 삶을 살아서 오늘 약속된 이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